존경하는 체육인 여러분, 저는 금번 정읍시 체육회장에 입후보한 김현영입니다. 제가 이번 체육회장에 입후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공약은 첫 번째, 건강한 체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 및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. 정읍의 전 시민이 일 인 일 체육 종목을 회원 가입하도록 독려하겠습니다. 거기에 따른 지원과 채널을 구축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체육으로 기대되는 미래와 화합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. 분열을 화합의 장터로 만드는 것이 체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, 전북체육회와 대한체육회의 유대를 강화시켜 전북과 전국의 각종 대회를 정읍에 유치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여 선정된 종목을 집중 투자하여 정읍으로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는 정읍시의 체육회가 일할 수 있는 환경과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체육인들에게 투명한 회계와 실적을 보고하는 분위기를 만들겠습니다. 저는 계획적이고 실질적이며 빠르고 쉽게 그리고 업무를 정확하게 이행하는 게 몸에 배인 사업가 출신입니다. 공정하고 능력으로 봉사하는 체육회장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. 반드시 저를 선택하여 주시면 정읍시 체육회는 변화할 것입니다. 정읍시 체육인 여러분, 우리 함께 변화시킵시다. 저를 선택해 주십시오.